짠짠짠.
3교시 시험 보는 거예요? 3, 4교시 시험 보는 거예요?
4교시가 없잖아. 4교시 있어요?
아, 뭐야?
아, 오늘 과학시험이 없어. 과학시험이 없기 때문에 아마 수학만 보던가 아니면 아마 3부는 나는 그냥 3부 그대로 하는 걸 알고 있거든? 수학시험도 없을 거야 아마.
Oh yeah.
예?
3부 그냥
이거 어떻게 넣어? 수업 안 한다고요? 아니, 수학 시험 안 본다고요?
뭘로 하는 거야?
나보고 3부 그냥 하라 그러던데?
아, 3점 들어.
다음 주 화수에 본대요, 화수.
다음 주에 뭐예요?
여러분들은 월수금마니까 수요일이겠네.
수요일 날.
아, 알아야
Oh yeah. 시험 안 보나 봐. Yes.
개nice!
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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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보.
아, 나 여기 맞아. 나 여기 이거.
자, 8초 여기 봐봐.
아, 허건 이상하다 진짜.
공 맞았다고. 뭐? 이주성이 장난치는 사람들 맞아. 수술하면 존나 아파.
수술했다고?
나 귀 수술했잖아. 그래서 난 귀 만지고
허건 아까 나 새끼에 뽀뽀했다고. 허건 이상해.
그래갖고 나는 그래서 매운 거 먹으면 귀가
맞아.
주한테.
어. 왜? 니 없어? 왜 없어? 돌았니? 야, 너 택시 해달라?
아, 나 지금 허리 아파서.
야, 허건이 나 노래할 때 내 귀에 뽀뽀했어.
저 원래
나 원래 그래?
나 적응됐어.
나 적응됐어.
그건 죽은 자한테 한번
원래 그래?
얘만 오버하는 거야.
해줘봐.
그게 오바야.
지훈이 준비 안 됐지.
당연한 거죠.
뭐냐고.
얘들아, 여기 봐봐.
네.
나도 빨리 적응해야
위치 에너지에 대해서 저번에 잠깐 얘기한 적이 있는데
네.
기억날지 모르겠다.
저 그거
내가 점프를 빵 했어요. 2m만큼 점프를 했어. 그지?
에?
2m 어떻게 점프합니까?
오바예요.
1m만 하자.
네, 1m.
점프했는데 점프를 땅 했는데 밑에 개미 한 마리가 있다 그랬죠?
1m는 어디죠?
이 개미 한 마리. 이 개미 한 마리는 나한테서 위협을 느껴 못 느껴?
못 느껴요.
느껴요.
왜?
작아서.
<laughs> 내가 얘 밟으면 어떡해?
작아. 안 밟잖아요.
아니죠.
안 보이잖아요. 점프했는데 어떻게 보여?
안 되겠다.
강아지래요, 강아지.
아, 개짜증나.
내가 점프를 뛰어서 다시 쾅 떨어지는 그 충격 때문에 밑에 있는 생명체는 죽을 수가 있죠.
개, 개, 개.
그지? 근데 내가
네.
그럴 수도 있나?
그거는 떨어진다는 전제하에 얘는 위협을 느끼는 거잖아.
네.
네.
그지? 떨어진다는 전제는 어떨 때만 생기는 거야? 얘가 나를 잡아당기는 힘이 있을 때만 성립되는 거지. 다시 말해서 내가 가지는 요 에너지, 내가 위치가 달라짐으로 해서 생긴 요 에너지는 뭐가 성립되어야지만 성립된다?
예.
중요!
중력이라는 것이 있어야지만 성립되는 값이에요. 그죠?
네.
위치 에너지는 그래서 중력이라는 것이 성립이 돼야지만 성립이 되는 거고, 만약에 중력이 없다면 나는 그냥 둥둥 떠 있는 거지.
네.
둥둥 떠 있는 입장에서는 밑에 생명체가 나를 위협을 느낄 필요가 없죠. 그지? 중력이 정의되지 않으면 위치 에너지도 없다라는 겁니다. 봐봐. 그렇다면 여기 어떤 행성의 물체가 이렇게 있어요. 얘가 거리 R만큼 왔을 때, 그지? 그 다음에 무한대까지 왔을 때를 상상해 보는 거야. 봐봐. 어떤 행성이 물체를 잡아당기고 있는데 그 물체가 나로부터 탈출해요.
깜짝 놀란.
뭐 한다고요?
탈출!
탈출합니다. 탈출해서 나로부터 무한히 먼 곳까지 도망간다면 나로부터 무한히 먼 곳까지 도망갔기 때문에 이 녀석은 뭐가 사라지는 거야? 이게 무한대로 커지니까 뭐가 사라지는 거야? 만유인력이라는 힘 F가 사라진다는 것은 중력이 없어진다는 말과 똑같죠?
만들력이 사라져요. 예.
중력이 없어진다는 건 여기에 위치에너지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야.
없어요.
위치에너지가 0이라는 뜻입니다. 이해돼요?
예.
그리고 무한히 먼 곳까지 가서 멈췄다라는 가정을 한다면 이때 운동에너지가 얼마가 되는 거야?
예. 0.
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히 먼 곳으로 도망갔을 때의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가 0으로 정의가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개념이야. 왜 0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얘기하고 있어. 자, 무한히 먼 곳으로 봐봐.
네.
탈출하죠.
네.
네.
봐봐. 아까 선생님이 공 던졌을 때 처음에는 빨리 뿌이 던졌다가 점점점 속력이 느려지잖아.
네.
그지? 나로부터 처음에는 엄청난 속도로 빵 출발했는데 점점 점점 속력이 느려질 거 아니야?
네.
느려지다가 속력이 결국 0이 되니까 운동에너지가 0이 되고, 그 다음에 무한히 먼 곳으로 갔기 때문에 거리가 무한히 멀어졌기 때문에 중력도 0이 되죠.
네.
중력이 없어지면 위치에너지도 없어지는 겁니다.
위치에너지가 없어져요.
그러므로 무한히 먼 저 위치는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가 다 0이다. 아! 철수가 아니라 0이라고요. 뭐랄까요? 둘을 더해봐요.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 되는 거야? 0이죠. 0이죠. 어?
그냥 옛날에 막 허성수, 유성구 이런 거.
0이죠? 어우.
아, 이거.
첫사랑이 생각나네요. 아무튼
헐!
첫사랑 이름이 영이에요?
0이에요.
우와!
뭐라는 거야?
신기하다.
0이에요. 그렇다면 이거
나빴다.
0이, 와.
역학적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처음에 출발한 나의 역학적 에너지도 얼마여야 돼?
이거 부인이 볼 텐데.
0이어야 하고요.
0이어야 한다.
R만큼 왔을 때의 역학적 에너지 역시 0이어야 합니다.
0이어야 한다.
이해됩니까? 모두가 다 역학적 에너지 합은 0이어야 한다는 거야.
0이어야 한다.
0이어야 한다는 거야.
0이어야 돼.
이거 촬영되고 있어요.
첫사랑은 0이어야 한다.
0이어야 돼. 0이야.
알아요.
첫사랑은 0이어야 한다.
와이프는 안 보여줄 거예요.
뭐요?
쌤이요.
뭘 안 보여줘요?
어?
그런
와이프 이거 안 보여준다고.
뭘 안 보여요?
왜 그래?
이상한 개그 하지 마요.
첫사랑 얘기를 막 합니까?
와이프 볼 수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봐봐.
와이프 키크시대.
생각해봐. 여기에 위치 에너지가 0이라면 자, 위치 에너지라는 건 원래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커지는 거지.
0이. 네.
근데 여기는 여기에 서 있는 사람이 여기 있다면 이 물체는 굉장히 높이 있는데 위치 에너지가 0이야.
네.
그렇다면 여기 있는 물체는 위치 에너지가 얼마여야 돼?
0, 키.
가장 큰 값이 0이야. 점점점 우와 위치 에너지가 커지고 있어, 커지고 있어, 커지고 있어.
마이너스!
0이야.
마이너스!
여기 값은 마이너스가 돼야 한다는 거죠.
마이너스. 저
위치 에너지 값이 이해됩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값이 돼야 돼요. 여기 위치 에너지 값은, 여기에 위치 에너지 값은 마이너스 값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0이어야 한다.
마이너스 값. 그래서 마이너스 값이 돼야 되고 거리의 반비례 R분의 G M, R분의 G M M 요게 나옵니다.
네. G M
요게 여기에 위치 에너지 값이 왜 R분의 GMM으로 정의되는지를 요거를 구하는 공식이 적분이에요.
거리.
적분이라고 써놓을게요. 적분이라고만.
적분이 뭐예요?
자, 저게 위치 에너지가 왜 R분의 GMM으로 마이너스 R분의 GMM으로 정리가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직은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기서 아, 마이너스가 왜 붙었는지 정도만 이해하세요. 왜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수밖에 없는지. 그건 이해했죠?
네.
가장 높은 값이 0이니까 그 앞에 값은 마이너스가 돼야죠. 그지?
마이너스
그래서 얘가 위치 에너지가 마이너스 값이 된다 라는 거.
G
이쪽 여기에서의 운동 에너지는요, 2분의 1 mv 제곱이죠.
M V 제곱.
그지? 2분의 1 mv 제곱이 되겠죠? 그럼 요것과 요것을 더한 값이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하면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죠? 많이 나오네요, 0이.
네.
자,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진짜 0이에요?
아니에요. 은정이에요.
인정?
인정?
보고 싶다.
함정?
인정?
지금 부인 이름이.
아이고, 지워버렸네.
지금 달님 아니에요? 지금은?
지금은 달림이죠.
달님? 와, 막
진짜 이름 달리냐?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개닭살이야. 막 거기 막 달님도 있고 막 선생님 막 햇님도 있고.
안 보고 싶어! 자, 그래서 정리해볼게요.
아 진짜 못 보는데.
역학적 에너지를 구했을 때, 거리가 R만큼 됐을 때, 이때 역학적 에너지를 구했을 때, 자, 이때 구하는 공식은 2분의 1 mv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R분의 GMM이 되고요.
아, 닭살. 너나 잘하세요.
이 값이 0이 나와야 되는 거죠?
우리
그죠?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자, 여기로부터 뭘 구하는 거야? V. 이 V라는 속도가 처음에, 자, 여기서는 좀 속력이 좀 V로 작아졌겠죠? 근데 여기서 이때 처음 속력 V는 얼마여야 돼? 처음 속력 V는 탈출 속도만큼이 돼야죠.
개 커요.
그죠?
예.
탈출 속도 이상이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저 처음 속력 V를 구할 때 이때는 반지름 R이 거리가 되는 겁니다. 반지름 중심으로부터 거리 R. 그래서 여기다가 자, 여기는 여기로 할게요.
예.
1번 위치. 1번 위치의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해서 1번 위치에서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해서 그때 발생한 속도를 구하면 뭘 구할 수 있는 거야? 탈출 속도를 구할 수가 있는 거지. 이해됩니까?
아하.
처음에 저만큼의 속도가 나야지만 탈출해서 무한히 먼 곳까지 갈 수 있을 테니까. 그지? 그때 당시의 속도가 뭘 결정을 해? 그때 당시에 운동 에너지를 결정할 것이고요. 그때 당시에 운동 에너지 결정할 것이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위치 에너지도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둘을 더했을 때 0이 나와야 되고요. 요거를 요 뒤에 값들을 쭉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V가 루트 반지름 R, 요 R이 여기 들어가요. R분의 G, 아이고, E, G, M 값이 나옵니다. E, G, M. 자, 아까도 말했듯이 탈출 속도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이주.
탈출 속도 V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요 M 값은 행성의 질량, 요 R 값은 그 행성의 반지름이에요. 여기서 좀 의아한 게 있습니다. 뭐가 의아하냐면, 선생님, 탈출 속도가 크려면, 탈출 속도가 크다라는 건 행성을 빠져나가기 힘든 거지.
예.
네.
내가 탈출 속도가 커야 나올 수 있다는 얘기는 빠져나오기 힘들다는 거거든. 그러면 탈출 속도가 커지는 조건은 행성의 질량이 크면 클수록 탈출 속도가 커지죠.
그렇죠. 예.
이건 이해하기 쉽죠?
그렇죠.
근데 행성의 반지름이 크면 클수록 우와! 탈출 속도는 작습니다.
네.
생각해봐. 이만한 행성일 때 더 빠져나오기 쉽다고요. 이해돼요?
음.
자, 그럼 뭐가 전제되는 거야? 질량이 같을 때 괜히 크기만 커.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쉽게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해됩니까? 그죠? 이런 조건을 생각해줘야 돼. 그래서 행성의 반지름과는 반비례 관계에 있다는 것을 이해하자는 얘기입니다. 행성의 반지름과는 반비례 관계를 갖고 있다는 거. 자, 이게 행성의 탈출 속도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 탈출 속도를 구하는 방법. 여러분들은 물론 요 전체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해서 어떻게 유도가 되는지, 요 공식이 왜 나왔는지를 이해해야 되고요. 그를 통해서 나온 요 탈출 속도 공식은 필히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물론 지금은 이해만 하고요. 나중에 시험 보기 전에만 구할 수 있으면 되겠죠?
V는 루트 R R 분 루트 R 분의
R도 루트에 들어있어요. 띵띵.
루트 R 분의 2GM
R분의 2GM이 된다.
아우.
BGM sorry.
됐나요? 오케이.
예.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행성마다 탈출 속도는 다 다르고, 질량과 반지름을 준다면, 봐봐. 행성의 질량과 행성의 반지름을 준다면 탈출 속도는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행성마다 탈출 속도는 구할 수 있어요. 이 만유인력 상수는 상수기 때문에 일정 값이에요. 일정 값이기 때문에 그 행성의 반지름과 그 행성의 질량만 주어지게 되면은 충분히 그 행성의 탈출 속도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거고, 그 탈출 속도 공식을 이용해서 모든 행성들의 탈출 속도를 구해놓은 값이 아까 우리가 봤던 지구는 11.2다, 태양은 뭐 얼마야?
지금
617.5다 이런 것들을 구해낸 겁니다. 알겠나요?
네.
예.
됐습니다. 96쪽 문제 좀 풀어볼게요. 96쪽.
아하.
아이고.
I like it, baby. 아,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아.